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입니다. 교회 안에 거짓 사도들 또는 거짓 교사들이 언제나 들어올 수 있다라는 생각에 동의하시는지요? 오늘 본문에서 보고 있는 고린도 교회는 초대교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은 박해가 주어지고 영광이 아니라 비난이 될 수 있는 그 초대교회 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대로 성도들은 열심히 있었습니다. 믿음에 대한 확신이 있었고 희생을 감수하는 마음이 지금의 우리들보다 훨씬 더 컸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그 자리에도 그들 가운데도 거짓 교사들이, 거짓 사도들이 성도들을 유혹하고 거짓으로 미혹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미혹과 거짓은 언제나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용납하고 용납하지 않는 것은 바로 우리들의 몫입니다. 우리들이 얼마나 이에 대해서 예민하고 경계를 하고 있는가, 그렇지 않는가에 따라 이런 미혹과 거짓을 용납하는가, 그렇지 않는가가 결정이 됩니다. 요한계시록에 보게 되면은 일곱 교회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 중에 가장 먼저 나오는 교회가 에베소 교회입니다. 에베소 교회가 거짓 사도와 관련되어서 하나님으로부터 이런 칭찬을 듣습니다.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내가 드러낸 것과. 거짓 사도들이 그 교회 안에 들어왔습니다. 그들 역시 아무런 의심 없이 그들을 용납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그들을 시험하여서 그들의 거짓된 것을 드러내고 나타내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고린도 교회도 거짓 사도들이 나왔습니다. 우리가 전쟁터에 나가면 언제나 첩자가 들어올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늘 인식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계에 실패하는 보초병은 용서받을 수가 없습니다. 보초병들은 언제나 첩자들이 들어올 수 있다는 것을 늘 생각하면서 언제나 경계하며 주의 깊게 살핌으로써 그들의 거짓된 가르침이 교회 내에서 용납되는 것을 막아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고린도 교회의 상황은 거짓된 사도들을 드러내었던 에베소 교회와는 완전히 다른 상황입니다. 고린도 성도들은 이 거짓된 자칭 큰 사도라고 자신들을 일컫는 말하는 자들을 용납하였습니다. 바울은 너희가 우리가 전파한 복음과 다르고 우리가 전파한 예수와 다른 가르침 그리고 다른 영을 받은 이들을 너희가 참 잘 용납하는구나라고 반어법을 사용하면서 그들에 대해서 나무라고 있습니다.
학자들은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거짓 교사들이 아마 갈라디아 지역에서도 활동하였던 유대 율법주의자들이거나 아니면 승리주의, 승리주의 신학을 가지고 있었던 자들이라고 추측하고 있습니다. 승리주의 신학은 오늘날의 번영주의 신학과 상당히 비슷합니다. 승리주의 신학을 가졌던 이들은 바울의 약함, 특히 병으로 인해서 약했던 바울을 하나님의 징계로 이해했던 자들입니다. 하나님을 잘 믿으면 병이 없고 성공하고 번영할 일, 자랑할 일만 생기게 되는데 그렇지 않았다라고 믿는 것이 바로 승리주의 신학입니다. 유대 율법주의 자들일 수도 있고요, 승리주의 신학을 가진 자들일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다른 잘못된 신학을 가진 자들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그들이 다른 복음을, 다른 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의할 점은 다른 복음이라는 것이 단지 요즘에 신학적으로 교단별로 조금씩 다른 성경에 대한 이해가, 이해가 다른 그 정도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바로 광명의 천사로 가장한 사탄의 일꾼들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상한 일이 아니니라. 사탄도 자기를 광명의 천사로 가장하나니 그러므로 사탄의 일꾼들도 자기를 의의 일꾼으로 가장하는 것이 또한 대단한 일이 아니니라. 우리는 이 본문 가운데서 충격을 받아야 합니다. 바울은 이런 일들이 대단한 일들이 아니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대단한 일이 아니라는 것은 이런 일들이 자연스러운 일들이고 사탄의 일꾼들이 교회 안에서 활동을 하는데 어떤 때는 고린도 교회, 고린도 교회에서와 같이 버젓하게 활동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지 과거의 먼 이야기가, 이야기만이 아니라 현재의 교회에도 동일하게 있을 수 있는 일입니다. 왜냐하면 이런 일은 대단히 희귀한 일이 아니라 대단하지 않은 일이고 평범한 일이라고 바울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른 복음과 바른 복음의 가장 큰 차이점은 성도를 부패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삼 절은 이를 아담과 하와의 예를 들어서 우리에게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뱀이 그 간계로 하와를 미혹한 것 같이 너희 마음이 그리스도를 향하는 진실함과 깨끗함에서 떠나 부패할까 두려워하노라.
성도들이 하나씩 하나씩 진실함과 깨끗함에서 떠나게 되면은 결국에는 그 교회 안에, 교회 안에 있는 대다수의 성도들 역시 진실함과 깨끗함에서 떠나게 됩니다. 그리고 대다수의 성도들이 진실함과 깨끗함에서 떠난 그 교회를 우리는 교회라고 이야기할 수 없을 것입니다. 마치 누룩이 모든 빵을 쉽게 오염시키는 것과 동일합니다. 한국에서 보게 되면 신천지 교인들이 작은 교회에 하나 둘씩 잠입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한 명, 두 명씩 포섭을 하게 되고 나중엔 그 교회 간판이 신천지 교회로 바뀌게 됩니다. 현재 이것이 한국 교회에서 일어났었고 그리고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이기도 합니다. 이것이 아마 오늘 본문을 이해하는 가장 가까운 예로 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이런 일들을 끊어버리기 위해서 자신이 지금까지 해왔던 대로 계속해서 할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바로 금전적으로 조심하고 다른 사람들을 깎아내리지 않고 늘 조심하는 일입니다. 구 절과 십이 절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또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비용이 부족하였을 때 아무에게도 누를 끼치지 아니하였음은 마게도냐에서 온 형제들이 나의 부족한 것을 보충하였음이라. 내가 모든 일에 너희에게 폐를 끼치지 않기 위하여 스스로 조심하였고 또 조심하리라. 나는 내가 해온 그대로 앞으로도 하리니 기회를 찾는 자들이 그 자랑하는 일로 우리와 같이 인정받으려는 그 기회를 끊으려 함이라. 바울이 다른 지역에서 사역을 할 때는 필요에 따라서는 스스로 자급자족하기도 하였지만 필요에 따라서는 교회로부터 금전적인 지원을 받기도 하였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빌립보 교회에서의 사역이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고린도 지역에서 사역할 때는 금전적인 지원을 받지 않았습니다. 아마도 그가 해왔던 대로 텐트 치는 일을 하면서 그의 사역을 계속하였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일과 사역을 병행하는 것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금전적으로 어려움을 겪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 어려움 가운데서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서만 유독 돈을 받지 않습니다. 대신에 마게도니아 지역에서 온 형제들로부터 금전적인 지원을 받으면서 이 고린도 지역에서 물질적인 어려움을 해결해 나가면서 이 사역을 계속해서 나아갑니다. 우리는 여기서 물어볼 수 있습니다. 바울이 왜 유독 이 지역에서만 금전적인 지원을 받지 않았을까? 마게도냐 지역에서 온 형제들로부터는 지원을 받았는데 고린도 교회에서는 왜 받지 않았을까라는 우리는 질문을 해볼 수 있습니다.
이 돈을 받지 않고 폐를 끼치지 않기 위해서 조심하고 또 조심하는 일이 거짓 사도들이 인정받는 일을 끊을 수 있었다고 바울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우리는 그 당시 문화를 조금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당시 문화에서는 웅변하는 자들, 철학을 하고 연설을 하는 자들이 돈을 받는 것이 보편적인 일이었습니다. 연설을 하고 거기에 따른 대가를 받았습니다. 가르침을 주고 거기에 대한 대가를 받았습니다. 이것이 그 당시 문화에서는 보편적인 헬라 문화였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돈을 받지 않는 것은 상당히 이상한 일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짓 사도들이, 가짜 사도들이 바울이 가르침을 전하고 웅변을 하는데 돈을 받지 않는 것은 그가 분명히 무언가 부족한 일이 있기 때문에, 그가 가르치는 것이 부족하기 때문에 돈을 받지 않는 것이라고 비난하기도, 비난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바울은 모든 물질적인 도움을 받지 않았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빌립보 교회가 그랬고 마게도냐, 마게도냐 지역으로부터 온 형제들로부터 돈을 받은 것이 그렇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바울이 돈을 받고 받지 않았고의 문제가 아니라 고린도 지역에 있는 성도들이 돈과 관련해서 이해하고 있는 부분이 뭔가 잘못되었기 때문에 바울이 돈을 받지 않았다라고 우린 추측할 수 있습니다. 학자들은 고린도 교회가 몇몇 유력한 자들에 의해서 움직이는 교회였다고 이야기합니다. 이런 것들이 아마도 어떠한 오해를 불러일으키, 불러일으킬 수 있었기 때문에 바울이 돈을 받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학자들은 얘기하는 것이 그 당시에는 웅변가에게 돈이 많은 자들이 돈을 주면서, 지원을 주면서 자신들에게 유리한 이론을 대변하는 쪽으로 철학자들이 웅변을 하도록 유도하였다라고 그 당시에 고고학자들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영향일 수도 있지만 정확한 것은 우리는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분명하게 알 수 있는 것은 바울이 받지 않았다면 뭔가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분명히 그 지역에 있었는데 거짓 사도들은 돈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돈을 받는 부분에 있어서 바울은 앞으로도 지금과 같이 받지 않을 것이고, 그리고 이 이유가 거짓 사도들이 인정을 받으려는 것을 끊을 수 있다라는, 있다라고, 끊을 수 있기 위함이라고 우리에게 말하, 말하여 주고 있습니다.
진리는 돈에 의해서 전파되지 않고 진리는 돈에 있고 없음에 따라서 전파가 막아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돈을 위해 사역하는 자들인 거짓 사도들에게는 돈이 목적이고 돈이 없다면 자연히 고린도 교회에서 떠나게 될 것입니다. 바울이 생각하였던 것은 아마도 이것을 생각하였던 것입니다. 광명의 천사로 가장한 사탄처럼 의의 일꾼으로 가장하여 빛나게 전파하고 인정받으려고 하지만 깨끗함과 진실함에서 나아 복음은 전하는 깨끗함에서 깨끗함과 진실함에서 나아 복음을 전하는 것은 아니었기 때문에 그, 그들의 추진력은 아마도 물질이었기, 물질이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앞으로도 내가 돈을 받지 않을 것이라고, 그래서 그들이 인정받는 것을 끊겠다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바울이 한 것은 십 절에 나오는 진리와 십일 절에 나오는 사랑을 가지고 성도들을 예수님께 중매를 보내듯이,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것이 신부로 보내듯이 그들을 말씀으로 잘 양육해서 예수님께 보내는 것이 이 바울의 목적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광명의 천사로 가장한 사탄의 일꾼들의 목적은 그런 것에는 전혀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들의 가르침은 결국에는 성도들을 말씀으로부터 떠나게 했고 그들을 진실함과 깨끗함으로부터 떠나게 하였습니다. 이것이 바로 사탄의 가르침이고 거짓 교사들의 가르침입니다. 또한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은 사탄의 일꾼들이 언제나 교회 안에서 활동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늘 이를 주의 깊게 살피고 그들이 거짓 가르침을 가르치는지 그렇지 않는지 늘 귀를 쫑긋 세우고 그들을 시험하여야 된다는 것입니다.